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애플은 사실 올레드가 아니더라도 뛰어난 화질을 자랑하기 때문에 얼마나 더 좋아질 수 있을까 궁금했는데 눈에 보이게 확연히 다릅니다. 제가 전에 사용했던 제품도 아이패드였기 때문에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와 같이 옆에 놓고 비교를 해보니 색감의 표현이 누가 봐도 다른 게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올레드이니 눈에도 더 좋을 듯 싶고 기존의 올레드의 단점도 보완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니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들었구나 싶습니다. 현재 오픈마켓에선 아이패드 시리즈 할인 이벤트를 통해 합리적으로 구입이 가능한 상황이니 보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하단 유알엘을 참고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